문인수 시인의 굿모닝. 어느 날 저녁 퇴근해 오는 아내더러 느닷없이 굿모닝 그랬다. 아내가 웬 무식하게 그랬다. 그러거나 말거나 그 후 매일 저녁 굿모닝 그랬다. 그리고 싶었다. 이제 아침이고 대낮이고 저녁이고 밤중이고 굿모닝 그랬다. 한술 더 떠 아내의 생일날에도 결혼기념일에도 여행을 떠나거나 돌아올 때도 예외 없이 굿모닝 그랬다. 사랑한다, 고맙다, 미안하다, 수고했다, 보고 싶었다, 축하한다 해야 할 때에도 고조 장단에 맞추어 굿모닝 그랬다. 무슨 꽃바구니라도 안겨주는 것처럼 굿모닝 그랬다. 아내가 눈을 흘리거나 말거나 굿모닝 그랬다. 그런데 어느 날 아내도 요즘 내게 굿모닝 그런다. 나도 웃으면서 웬 무식 그런다. 지난 시절은 모두가 꽝, 꽝이요. 바로 지금 눈앞에 당신에게 나는 자주 굿모닝이라고 인사한다. 감사합니다.